안녕하세요. 대박파파입니다. 2월 1일 상장하는 이닉스 증권 발행 실적이 나왔습니다. 상장 전 체크해보고요. 얼마에 팔지 고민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닉스는 우리 사주조합에 15만 주를 배정해서 5% 배정이 되었고요. 일반 투자자는 25% 배정이 되었습니다. 계획과 마찬가지로 배정이 되었습니다. 세부 현황을 보시면 균등은 약 85.5%로 한 주씩 받으실 수 있었고요. 비례 경쟁률은 굉장히 높았습니다. 3993대 1인데요. 거의 4000대 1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소수점 기준 상위 14개, 즉 5462을 이제 명확하게 적용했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최소 배정 단위는요, 비례 경쟁률하고 가장 가까운 단위인 4000주를 신청하셨으면 한 주를 무조건 받을 수 있겠고요. 대부분 한 주만 노리시는 분들은 4000주 신청보다는 이렇게 소수점 0.7까지 또는 0.66을 곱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번에는 2500주 신청하신 분들은 모두 비례 한 주씩 받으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2500주 신청하신 분들은 소수점 0.625까지 배정되었다는 점. 그래서 지난번 이제 포스뱅크 같은 경우는 단주수가 많이 나와서 0.3까지도 배정이 되었지만 대부분 0.6 부근에서 끝납니다. 그래서 마음 편하게 한 주를 받으시려면 비례 경쟁률 곱하기 0.7 해서 그것과 관련된 비슷한 이제 주수로 신청하시면 가성비 있게 한 주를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가장 중요한 의무 보유 확약을 보시면요. 수요 예측 시 28%였는데요. 거의 2배 가까이 53%로 늘어났습니다. 확약이 굉장히 늘어났죠. 그리고 기간도 6개월 확약, 3개월 확약 이렇게 엄청 좋게 나왔습니다. 더군다나 기존 주주가 하나도 없는 0원입니다. 그리고 시가총액도 1200억 밖에 안되고 유통 물량도 240억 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더블 이상 갈 수 있는 조건을 굉장히 다 충족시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변수라고 하면은 2차전지 분위기인데요. 테슬라가 얼마 전에 급락을 한번 하긴 했지만 현재 옆으로 횡보하고 있어서 또 크게 급락하는 것만 아니라면 무난하게 더블 이상 갈 것 같고요. 따따블도 노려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따따블이 가지 않으면 단타도 노려보고 싶은데 요즘 시장이 워낙 겁나서 단타를 하더라도 당일에 바로 매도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청약을 그때 못한 걸 말씀드렸잖아요. 청약하셔서 받으신 분들 다 축하드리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